자, 일단은 그럼 두 번째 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돌 진짜 어지럽네. 이분이 이제 채팅으로 말해주셨는데 돈벌을 이 년을 하셨대. 이 년을. 돈벌을 이 년 동안 하셨대. 이 년 동안. 아, 진짜 어지럽네 이거. <laughs> 심지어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호부도 구십칠 장이 있다 이 말이야. 호부도 구십칠 장이 있다. 어, 재물용 예장을 가지고 계시려나? 아, 재물용 예장 없으니까 재물용 예장 좀 뽑겠습니다.
そろそろ。
이번에는 저는 자애 예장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자애 예장을 요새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잠깐만, 자애 예장이 원래 몇 개 있었지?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이거? 단 한 장 먹었어? 이거 봐. 이게 약간 예장 선택론이 있다니까?
そろそろクエストにも。
저 자애 예장이 무슨 예장이야? 프렌드 포인트 가차에서 잘 나오지 않는 희귀한 예장이다. 그러니까 저걸 이제 재물로 삼아서 하면은 희귀한 서번택 나오겠죠.
오베론 보구업하면 육베론.
약간 이런 게 있어. 시작부터 뭔가 저런 rarity, rarity한 예장을 사용해서 가차를 하면은 뭔가 잘 나온다는 그런 게 있어. 자, 바로 대성공, 극대성공 나오면은 단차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기님하고
자, 대성공 떴으니까 바로 행운의 메시지 듣고,
そろそろクエストにも君に
오늘
君に幸運がありますように 너에게 행운이 있기를.
幸運がありますように。
바로 호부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장을 강화한 다음에 단차에서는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줄까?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한번 예장 강화 단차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금태가 떠야지 최소치를 면하는 거죠. 왜냐면은 십 연차, 연차에서는 이제 아무리 못 떠도 사성 예장 이상이 뜨는데 일단은 오성 예장이 뜸으로써 최소치는 면했다. 자, 예장이 두 개 떴네요. 최소치는 훨씬 면했고요. 자, 예장이 세 개 떴고 최소치 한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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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고요.
오늘 모르간과 코얀 뽑아서 기쁜 마스터입니다.
아이고, 몰루니 오천 원 후원. 어, 뭐야!
여러분들도 대박나세요.
生産、商談、販売。
아, 아, 배야, 아, 배 아파.
人類の皆様のあらゆるニー ズに お応えするエヌエフ エフサービス。
아, 내 배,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아이고, 배야.
え？なん相入れない敵同士の。
아이고, 배야. 이게 무슨, 아이고, 배야. 자, 일단은 로그아웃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로그인 했고요. 본주님 이제, 자, 보면은, 엥? 뭐냐? 돌 삼백이십오 돌밖에 없는데? 라고 할 수 있는데, 본주님이 그거를 많이 묵혀뒀대요. 여기다가 이제 삼백 일치를, 삼백 일치 성정속고 호부를 이렇게 받아놓는, 이렇게 담아두셨는데, 일단은 요거부터 쓰자. 이 삼백이십오 돌부터 쓰고 그 다음에 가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재물 예장을 뽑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있으신가? 자, 대성공 떴고요. 로빈 직장 행운의 메-, 메시지를 외워줘.
おや、何 か物入りかな？君に幸運がありますよう。
君に幸運がありますように 너에게 행운이 있기를. 그냥 바로 코얀스카로 가자. 나는 바로 코얀스카부터 갑시다. 자, 이번에도 예장을 강화한 다음에 단차부터 가보도록 할 건데, 예장을 강화하고 단차. 지금 사성 예장 하나밖에 안 떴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뭐다? 즉 연차의 거의 최소치와 같다. 연차의 최소치와 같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 잘 나온 거라고 전혀 할 수 없습니다. 물론 뭐 손해를 보진 않았지만, 아, 그래도 사성 예장 하나는 조금 너무한 거 아닌가. 아, 사성 예장 단 하나. 이번에는 예장 강화 없이 바로 한번 단차를 가보겠습니다. 자, 예장 강화 없는 단차는 얼마나 얼마나 좀 뭘 보여줄지. 아직까지는 뭐 사성 예장이라 사성 서번트라 뭐 아무것도 뭐 아무것도 나오... 사성 서번트? 어, 그냥 단차 느낌 좋은데? 그냥 단차 느낌 좀 좋은데? 심지어 미, 뭐야, 미입수였습니다. 뉴절머. 그냥 단차 느낌 좋은데? 그냥 단차 무려 사성 서번트를 하나나 먹었어. 오, 사성 서번트를 두 개나 먹었어. 그냥 단차? 오, 그냥 단차 심상치 않은데? 이번에는 예장을 강화한 다음에 한번 연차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또 영창이 빠질 수가 없죠. 영창이. 소관의 퇴거, 퇴거의 진을 내게 새기고 소환진으로 감싸고, 원소로는 은과 철, 기초에는 돌과 계약의 대공, 조상으로는 우리의 큰 스승 슈바이노그, 내려선 바람에는 벽을, 사박에 문을 닫히고, 왕관에서 나와 왕국이 이르는 삼거리는 순환하라. 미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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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타세. 되풀이하기를 다섯 번. 다만 전부 채워지는 때를 파각한다. 지게르, 그대의 몸은 나의 곁에, 내 운명은 그대의 검에, 성배의 인도에 따라 이 뜻, 이 이치에 따른다면 대답하라. 맹세를 여기에. 나는 상세 전부에 소리르는 자. 나는 상세 전부의 악을 시행하는 자. 그대 삼 대 언력을 두른 칠천 억지의 고리로부터 오라. 덴빈노 마모리테요 전칭의 수호자요. 자, 영차. 오, 서번트! 오, 세신? 어, 물러가 또? 아니, 아스트라이아 픽업인가요 지금? 오늘 혹시 아스트라이아 픽업인가요 지금 여기에? 왜 아스트라이아가 또... 자, 이번에는 여러분 예장 강화 없이 바로 연차를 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새 연차에서 잘 써먹는 게 뭐냐, 그냥 이렇게 하다가 아, 가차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에라 모르겠다 어, 이상하다. 이거, 이거 잘 나왔는데. 일 번에 일단은 반대로. 자, 예장 강화 없이 호부, 예장 강화 없이 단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예장 강화 없이 단차 했을 때 무려 사성 서번트가 두 개나 나왔거든요. 혹시 이번에도 좀 힘 좀 내주나? 예장 강화 단차에서 힘 좀 내주나? 힘 좀 내주나? 힘 좀 내주나? 근데 일단 호부 쓰긴 써야 돼. 호부가 너무 많아서. 어허, 서번트도 못 뽑는더라. 이거 너 왜 이렇게 갑자기 여, 방금 전에 나왔던 왜 그 연차 닮아가니? 방금 그 연차도 서번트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없이 안 나왔는데 너 왜 이렇게 닮아가? 잊지 말아야지. 그런 건 닮을 필요 없어요. 자, 오! 로딩 왜 떴어? 로딩 왜 떴어? 왜 떴어? 진짜 왜 떴어? 예장 강화 좀 해볼까? 야, 극대 성공 좋죠. 바로 단체 가겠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도 생각해보니까 코얀스카 나왔을 때 로딩이 안 뜨긴 했어. 딱히 이제 로딩이 뜬다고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라. 자, 빛의 코얀스카에 나와주세요. 이번에는 예장을 강화한 거, 지금 예장 강화한 거, 예장 강화하고 단차하는 거 아직까지 힘을 너무 못 썼거든. 아까 전에 뭐 사성 서번트가 나왔던 것도 아니고 그냥 사성 예장 단 하나밖에 안 나와서 너 지금 굉장히 성적이 저조해. 그러니까 여기서 너가 뭔가 보여줘야지, 퍼포먼스가 나와야지 너를 앞으로 계속 할지 말지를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나와주라. 뭐가 좀 나와주라. 자, 빌리 더 키드 이런 애들 말고 빛의 코얀스카야나 아니면은 뭐 아무튼 뭐 좀 나와줘. 빛의 코얀스카야. 아, 오성예장.
아니 그 오성 예장도 좋긴 한데 우리가 원하는 게 예장이 아니잖아. 우리가 뭐 예장 얻으려고 이런 픽업 돌리는 게 아니잖아. 서번트를 얻기 위해서 돌린 거기 때문에 그 좀 나아졌으면 좋겠네. 물론 아까보다 진화하긴 했어. 너가 아까 아,
この度は召喚のほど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슈발.
潜 入、生産、 商談、販売。
아니 내 운이.
人類の皆様のあらゆる。
야, 근데 아까 전에도 오성예장 나온 다음에 코얀 나왔는데 지금 육십 연차일 거예요.
ええ、そ れはまさしくが、今 回は 少し だけ予定の 前倒し。
아니, 오, 잠깐만. 이십, 이십, 오십 연차째, 오십 연차. 아닌가, 육십 연차째, 육십 연차째.
未来からやってき。
아, 은주님 축하드리고요. 와, 미션 성공. 어, 잠깐만. 혹시 요슬롯 명함도 될까요? 라고 보내셨는데 요슬롯 명함도 될까요? 자, 아무튼 그래서 본주님이 요슬롯까지 뽑아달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안 모르고 요슬롯 가시나요? 어떻게? 진짜 갈 거야? 어떡할 거야? 익절할 거야? 가자고? 오케이, 그러면은 가기 전에 잠깐 물 좀 떠오겠습니다. 지금 물을 다 마셔가지고.